방미심위에서는 컨텐츠 심의를 할 때 사회 혼란 야기 조항이 있는 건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슬라이드요. 이걸 심의하고 제재를 내리는 것, 이거 까딱 잘못하면 검열입니다. 의원실에서 알아봤던 이 사회혼란 야기 조항이랑 관련된 심의가 이천이십삼 년 구월, 그러니까 재작년 구월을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다르게 쓰이고 있었어요. 본래 이 조항은 국가적 재난, 사회적 충격 사안에서 허위 정보 확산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로 놔뒀는데 재작년 구월 이후에는 이 조항은 윤석열 정권 비판 컨텐츠를 차단하는 정치적 도구, 검열 도구로 남용됩니다. 이천십 년부터의 통계 보면은 코로나십구 같이 원래 목적대로 쓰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재작년부터는 이십구 건 있었어요. 통계상. 그중에 하나만 빼면 모두 윤석열 씨를 풍자하거나 정권을 비판한 컨텐츠였습니다. 당시 대통령실과 정부 부처들은 특정 컨텐츠에 대한 강한 조치 요구했었고요. 방미심위는 매번 족족 차단할지 아니면은 삭제할지 이렇게 심의 의결을 해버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방미심위는 정권 요구에 맞춰 움직인 정치기관처럼 행동을 했다는 소리인데, 그렇다면 도대체 그때 방미심위에는 어떤 일이 있었죠? 직무대행님. 바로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류희림 씨가 위원장으로 취임을 합니다. 그러니 정상 심의가 아니라 검열이 돼버렸어요.